2025년 5월 21일 수요일 용띠 운세. 내일은 경신일, 강한 금기운이 하늘과 땅 모두를 관통하는 날입니다. 이 기운이 용띠에게는 칼날 같은 냉정함과 갑작스러운 변화의 바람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오전에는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생각보다 크게 번질 수 있는 흐름입니다. 누군가에게 툭 던진 말이 오해를 낳고 당신의 진심과는 전혀 다르게 받아들여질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직장이나 사업에서는 작은 실수가 돌이킬 수 없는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어 평소보다 느리게 움직이고 신중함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오후로 갈수록 금기운이 더 강해지면서 기회와 리스크가 동시에 들어옵니다. 뭔가 좋은 제안처럼 들리는 말이 들어올 수 있지만 그 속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허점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겉모습에 현혹되지 말고 본질을 파고드는 힘이 필요한 때입니다. 관계면에서도 겉으론 평온해 보여도 누군가의 속마음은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괜히 먼저 다가갔다가 차가운 반응에 마음 다칠 수도 있으니 오늘은 거리를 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하늘의 기운이 차갑고 날카로운 날인 만큼 현실은 그보다 더 냉혹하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용띠는 본래 태산 같은 끈기와 용맹함을 가진 존재입니다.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힘도 누구보다 강합니다. 다만 내일은 움직일 때가 아니라 견디고 바라보고 준비할 때입니다. 쉽게 흥분하지 말고 지나가는 바람을 피하면서 중심을 지켜야 합니다. 내일 하루 칼바람 같은 에너지 속에서도 흐트러짐 없이 자신을 관리하는 자만이 금빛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